자, 이집트에는 고대 이집트 왕의 권력을 상징하는 스핑크스가 있었습니다.
그쵸, 그쵸.
스핑크스는 사람 머리에 사자의 몸을 가진 조각 작품으로 태양신의 아들이라 불리며 이것이라는 뜻을 지녔다고 합니다.
자, 육 번 공포의 아버지.
정답!
오케이. 어? 한 잔이에요?
한 잔이었어요?
아, 이거요? 이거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.
한 잔이야.
다음 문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
페트병에서 다른 것 같은데.
그러면 여기서 제작진의 능력을 한번 보겠습니다. 명품시계 한번 골라볼게요.
명품시계, 명품시계에 걸려 있습니다. 최고급 명품시계에 걸린 문제는 바로 인도 문제입니다.
목걸이 뭐 명품시계.
인도는 일 년에 약 천 편에 가까운 영화를 제작하는 세계 최대의 영화 제작국입니다.
맞아.
문제입니다. 이 단어는 인도 영화 제작의 중심 도시인 봄베이와 하... 맞추시겠습니까?
바로 얘기해야 돼. 봄베이와까지 들었어.
그 발리우드.
보기는 없습니다. 확실한가요?
뭐라고 그랬어요?
문제 끝까지 들으시겠습니까, 그러면?
맞춘 것 같아요.
맞힐 기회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듣고.
안 들을래요.
알겠습니다. 정답!
뭐? 뭐라고 그랬는데?
정답!
뭐? 뭐라고 그랬는데? 뭐? 뭐라고 그랬는데?
발리우드.
인도 영화 제작의 중심 도시인 봄베이와 할리우드를 결합시킨 합성어로 인도 영화 산업을 뜻하는 말인데요.
발리우드.
이 말은 발리우드.
배우니까 알았는데.
야, 에릭이 연기자니까 좀 많이 아는구나.
카탈로그를 보시고 시계를 고르시면 저희가 시계를 드립니다.
인도 여자
골라주세요.
진짜예요?
네. 어? 이 중에서 시계를 고르시면 네, 시계를 드립니다.
진짜로?
거짓말일 것 같아.
아니, 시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거 진짜 주는 거예요?
아, 진짜로요?
진짜로
왜? 왜 갑자기?
이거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.
아니요, 지금.
아니, 그걸 왜?
지금
아, 진짜로요?
나, 나 이거.
아니, 끝까지 훑어보시고.
끝까지 끝까지 뒤에 있나 봐.
아니, 이거를 이 게임에다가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?
난 주스 먹다 남은 거 주고 같이 맞췄는데.
어, 이거 진짜, 진짜잖아.
무조건 드립니다.
감독님, 우리한테 왜 이러세요?
형, 형 골라, 골라, 에릭.
나 이거 아니야, 이거.
형, 보통, 보통 맨 앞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럼 요거랑 내가 준 거는 이거거든? 이거 별로야?
그리고 나중에 계산하면 그런 거.
나 이거요.
부가세가 삼백 퍼센트.
가자.